자, 이 시간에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우리의 가스기사 실기시험 기출제 문제 풀이 작업형 2020년도 따끈따끈한 사회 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도시가스 시설에 설치하는 가스 누출 경보기의 검지부는 천정으로부터 검지부 하단까지의 거리가 몇 센치 이하가 되도록 설치한다. 자, 그래서 ASB가 우리 전 시간도 했었죠. 가스 누설 경보 차단 장치인데 얘는 1번 검지부, 2번 제어부, 제어부를 우리는 컨트롤 박스라 그래요. 그 다음에 차단부, 차단부 브레이커죠. 세 개가 되어 있는 걸 우리는 가스 누설 경보 차단 장치 ASB, Automatic Safety Valve라고 얘기하는데, 이 중에서 검지부는 그냥 검지부 자체로 있어요. 그래서 검지부는 뭐 경보기 이렇게 얘기도 하고 또 검지부 얘기도 하는데, 얘는 어떤 식이냐면 1번 단식, 단독식, 그거에 비한 게 뭐가 있냐? 분리형. 분리형을 또 공업용 그래요. 그 다음에 형식에 따라서 접촉연소식과 그 다음에 반도체식이 있어요. 얘는 단식은 그냥 이렇게 생겨서 거기다 구멍 뚫어서 걸어주면 돼요. 전기 꼽아주면 되고. 여기엔 코도 있고 B도 있어요. 그래서 가스가 누설되면 냄새를 맡아갖고 B 해요. 불도 이렇게 하나 들어오고. 이거밖에 없어요. 이걸 단식 혹은 단독형이라고 얘기하는데, 얘는 즉시형과 지연형이 있어요. 즉시형은 가스 냄새를 맡는 경보농도 하한의 폭발 하한의 4분의 1 이상이 되면 삐 우는 거예요, 그냥 얘가. 그러면 냄새 맡아서 삐 울어요. 그게 즉시 울어요. 그 다음에 지연형은 뭐냐면 이 혹시 경보가 작동됨으로써 가스가 차단되는데 차단부가 연결돼 있을 경우 그 플랜트가 지대한 영향을, 예를 들어서 철강 공장의 그 가열로 같은 경우는 한 번 나가면 다시 올리는데 5일씩 걸린대요. 뭐 심하게 뭐 한 달씩 걸리고 온도가 떨어지면 큰일 나잖아요. 가스가 오작동이 된다든가. 그럴 경우엔 가스의 농도를 감지해서 불만 깜빡깜빡깜빡해요. 얘가. 불만 깜빡깜빡깜빡. 그것이 세팅되는 시간만큼 계속 그 상태가 되면 그때서 B 경보를 울리면서 1, 2 연결을 주는 거예요. 신호.
걔가 검지부예요. 얘는 어디다 설치하냐? 어떤 분은 우리 집, 맞아요. 우리 집에다 설치하면 좋아요. 가정용도 이거 하나 달면 좋아요. 공장도 가격 물가정보에 한 18,000원 나와 있을 거예요. 그냥 못 하나 박아서 뒤에 행가가 있어요. 그 행가를 갖다가 벽에다 구멍 뚫고 갖다가 이거 걸고 전기만 꼽으면 돼요. 그러면 가스를 누설되면 검지해서. 그럼 어디다 다느냐? 가벼운 가스는 뭐보다? 공기보다. 가벼운 가스는 천정에서 30cm 이내. 천정에다 달아도 되고요. 최소한 여기다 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 가벼운 가스는 다 날아가서 여기서 붙을 거니까. 그죠? 또 무거운 가스가 있어요. 얘는 메탄가스, 도시가스 같은 경우. 무거운 가스, 얘는 가스가 누설되면 다 일로 모여. 그러니까 어디다 달아야 돼? 여기다 달아야 돼. 바닥에서 30cm 이내. 어? 어제 국가대 안전진단의 일원으로 강남구청에서 위임을 받아 그쪽 지역을 갔더니 한 업소에 가니까 이렇게 조리실인데 배관이 바닥에 물이 많이 이제 흘리고 그런데 그래서 이걸 띄워다가 LPG를 쓰는데 이걸 여기다 이렇게 뭐 어떻게 선반에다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 지적사항인데 또 어떤 분은 LPG를 사용하는 경우인데 바닥에다 30cm 이내 달았는데 아줌마가 일하는 분이 워낙 깨끗해갖고 물을 그냥 미션하고 쏜다고 막 쫙쫙 그래서 2일에 하나씩 고장난대. 그래서 사장님이, 김 사장님이 참 머리가 좋으셔. 비닐봉지를 그 지물포에 사갖고 꽁꽁꽁꽁 묶어서 철사로 싹 묶어놨어요. 고무줄로 탱탱하게. 안 되죠. 그죠? 가스가 누설되면 어떻게 감지를 할 거예요? 여기다 구멍을 이렇게 다시 뚫어줘야죠. 하나만 하죠. 그죠? 그래서 문제가 이제 그거예요. 도시가스 시설에 설치하는 가스 누출 경보기는 천정에서 검지부 하단까지, 이게 그 얘기예요. 검지부가 이렇게 써 있는데 요까지, 그죠? 또 요게 함정이거든요. 검지부를 어디다 달았냐 그러면 천정에서 30cm인데 왜 또 검지부 하단이 나오냐 이거예요. 하단까지 30cm 이하가 되도록 설치한다. 요거를. 그죠? 요게 바로 공업용이에요. 혹은 분리형이라고 얘기해요. 가스를 검지하는 코만 여기다 끼우고 요게 실링 피팅, 방폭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방폭 접속구로 돼서 이렇게 연결해서 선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코만 들어서 센서만. 그죠? 그것도 거기서 나오는 미세한 전류 나오는 것도 0.5 mV 정도 나오는 그것도 점화원이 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방폭으로 이렇게 배관을 해서 그 안에 들어있다. 얘는 방폭. 공업용으로 코만 띄어 있고 제어부는 안전관리자가 상주하는 안전관리실이나 혹은 이게 만약에 식당이다 혹은 보일러실이다. 그럼 보일러실에 기관실이 있는 그 거기다가 방제실에 설치를 한다. 공업용. 또 검지 방식에 의해서 1번 접촉 연소식은 필라멘트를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전류를 흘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잘 가다가 여기서 꼬부랑꼬부랑 게 못 가요. 전류가. 열이 받으니까 막 열이 나. 그런데 가스가 있으면 어떡할 거예요? 더 잘 열나죠? 그때 저항을 측정하는 거예요. 이게 접촉 연소식이에요. 얘는 수명이 1년이다. 요건 이제 어디 그 안전진단 같은데 안전점검 나가서 이제 가정집 같은 데면 상관없어요. 그런데 영업집이나 커다란 뭐 무슨 우리나라에서 이름만 대면 하는 빌딩에 이게 천장에 이렇게 달렸단 말이에요. 도시가스면. 저거 혹시 언제 갈았습니까? 그걸 왜 갈아요? 고장도 안 났는데. 이 회사에다 물어보니까 우리 매뉴얼에는 1년이 그 유효기간이라고 돼 있는데 이 회사에 얘기하니까 3년이라고 얘기더라고요. 3년마다 교체를 해주세요. 요거만. 그죠? 그래서 가면 이상이 없어도 이게 이상 상태를 감지하기 위한 가스 누설 검지부인데 이게 고장난 다음에 가면 어떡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5년이 경과했으면 바꿔주는 게 맞다. 그래서 어디 서울시청 안전본부에서 그럼 이게 뭐 1년이라는 걸 나타내는 뭐가 있습니까? 법전에 regulation이. 그래서 이 회사 제조사의 매뉴얼에 들어가니까 3년으로 한다. 내용이라는 그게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접촉 연소식은 그렇고요. 반도체식은 이런 산화주석 같은 거를 이렇게 소결시켜 놓고 거기다 브릿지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가스가 흡착되면 저항이 달라지는 걸 측정해 갖고 가스의 누설을 하는 건데, 얘는 소자를 달리해서 각종 가스에 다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접촉 연소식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연소시키는 방식이죠? 얘는 가연성 가스만 가능하다. 선택성이 있다. 그죠? 자, 2번 교량 및 횡으로 설치된 도시가스 배관의 호칭 지름별 고정장치 지지간격은 각각 얼마입니까? 아주 중요하다. 뭐가? 13에서 33mm는 1m마다 2m마다 3m 간격으로 고정장치를 설치하도록 되어 있다. 고정장치는 배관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배관에다가 이런 걸 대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먼저 그리면 돼요. 여기다 배관을 이렇게. 그래서 이 배관이 안 움직이도록 이렇게 유볼트 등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얘가 고정장치예요. 그냥 조그만 연립주택이나 이런 데 보면 그냥 이런 거 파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배관을 여기다 땅땅땅땅 해갖고 배관을 여기다 놓고 이렇게 고정을 해요. 이걸 브라켓이라 그래요. 고정장치 때 요거 이름을 브라켓이라 그래요. 얘는 뭐라 그래요? 까치발. 이제 현장에서 쓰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요걸 하는데 요거는 작은 관경은 13에서 33mm까지는 1m마다 2m마다 3m마다 해요. 왜? 가는 관 15A짜리는 13mm짜리라 그래요. 13mm짜리는 이렇게 가늘어서 마치 출렁출렁해요. 이게 그냥 길게 하면. 그죠? 그래서 얘는 1m마다 자주 해라 이거예요. 그거에 비해서 50mm 배관은 이 관경만큼의 얘 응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철봉 같은 거 두꺼운 그 파이프 갖고 하잖아요. 그래서 얘는 50mm는 3m마다 해야 된다, 이게 간격을. 그런데 이제 큰 관을 어떻게 할 거냐? 걱정 마세요. 네버 마인드. 네, 내가 있잖아요. 그죠? 뭐라 그랬어요? 108번네. 아이. 그죠? 419 탑. 두 개 배웠잖아요. 여기서 2m씩 가요. 근데 150A가 있어요. 얘는 2m씩 가니까 10m마다. 그 다음에 200이 있어요. 200은 여기서 2m 되는 게 12m마다. 그 다음에 300이 있어요. 400이 있고. 400은 뭐라 그랬어요? 419 탑. 419 탑부터는 30 플러스 마이너스래요. 3을 빼니까 16m마다. 그 다음에 500mm는 30도 안 되네요. 22m마다. 그럼 600mm는 걱정 마요. 25m마다. 자, 100mm는 108번네 8m마다. 400mm 안 나왔네. 아, 맨 끝에 25m마다. 자, 150은 안 나왔는데 얼마? 여기서 2 더하니까 10m마다. 그 다음에 200이 있어요. 200 있네. 200은 2 더하니까 12m마다. 300은 419 탑에서 하나 내려오니까 16m마다. 300 없어요. 아, 기분 나빠. 500은 419 탑에서 3 더하니까 22m마다.
600은 끝이에요, 이제. 25m마다. 자, 요거 꼭 외우세요. 시험에 나오는데 틀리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정성적 표현 방법과 정량적 표현 방법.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 우리 numerical presentation은 0.01하고 0.02하고 차이는 아주 미세한데 이걸 디지털로 숫자로 표현되니까 틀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자, 외우는데 어떻게 이거만 생각하면 108번뇌 스님들이 생각나. 108번뇌. 그죠? 수리가 뭐 있어요? 419탑이 있어요. 419탑부터는 뛰어다녀야 돼. 아래로 위로 3m씩. 108번뇌부터 천천히 가 2m씩. 그죠? 그리고 419탑부터는 아래로 3m, 위로 3m, 600까지. 외운 거예요. 다시 한번 108번뇌. 그죠? 150이 있어요. 2m마다. 2일 더하니까 10m마다. 그 다음에 200이 있고 12m. 300이 있어요. 300은 419탑부터 19부터 빼니까 16m. 그죠? 500은 더하니까 22, 600은 25. 뭐 외웠네. 419탑하고 108번뇌 외우니까. 아, 그렇구나. 그렇게 뭘 구해요? 안 하면 잊어버리지 또. 그죠? 108번뇌 외우기 419탑하고. 그죠? 수리가 뭐 있어요? 419탑.